정부 집권을 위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한다고 난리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잘 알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비례대표 의석을 75석 하겠다가 60석 하겠다가 50석으로 줄어들이고 그 다음에 25석에 대해서는 캡을 씌우고 요즘 와가지고는 석패율제 한다고 또 난리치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검사 출신인데 이 지하세계에서도 족보가 있어요. 그중에 제일 높은 게 조포, 그 다음 동네 건달, 그 다음 도둑놈, 그 다음에 장군아비예요. 선거도둑, 도둑 해가지고 의석을 지들끼리 서로 먹겠다고 하이에나처럼 덤벼드는 장군아비가 바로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이거 막아야 되죠? 공수처는 왜 필요합니까? 공수처는 제2의 정치 사찰하는 검찰입니다. 지금 검찰 잘하고 있죠? 유재수 사건 누가 하고 있습니까? 김기현 울산시장 선거조작 사건 누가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약 공수처가 생긴다면 이 사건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공수처는 국민을 위한 제도가 아니라 누구를 위한 제도입니까? 그렇습니다. 문재인과 문재인 대통령과 그 측근들의 부정과 비리를 막기 위한 제도가 바로 공수처입니다. 두 번째, 공수처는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처럼 문재인에게 대항하고 비판하는 정치적 반대자를 위한 제도입니다. 맞죠? 세 번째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대하는 고위공직자들을 입막음하기 위한 제도가 공수처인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 다 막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당만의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 먼저 보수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보수가 하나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비난하지 말고 격려해주고 박수 쳐주고 응원해줘야 되는데 맞습니까?
두 번째는 오늘 참석하신 애국 시민들처럼 행동하는 보수가 되어야 됩니다. 좌파는 좌파 이익을 위해서 대동단결하는데 우리 우파는 분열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서로 욕하지 말고 문재인 정부의 잘못에 대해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말하는 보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장을 아들들한테, 손자들한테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말하는 보수가 됩시다, 여러분. 문재인 대표를 필두로 하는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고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애국 시민들이 함께해서 내년 4.15 총선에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합시다, 여러분.
다음은 정우택 충북도당위원장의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큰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정우택 의원입니다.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런데 안녕치 못하시죠? 왜 안녕치 못하냐? 나라가 엉망이 돼갖고 우리가 안녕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라가 엉망이다 보니까 저기 여의도 국회에 도적대가 나타났어요. 도적대가 생겼어요. 얼마 전에 500조가 넘는 초슈퍼 예산을 예산 날치기로 예산 갖고 또 세금 도둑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저께는 저 도적대들이 또 모여갖고 앉아서 모의를 했는데 주판을 튀겼어. 무슨 주판알이냐? 지역구에서 떨어져도 비례대표로 국회의원 할 수 있는 이 국회의원 도둑질 하려고 주판알을 튀겼어요. 그게 바로 뭐 석패율제라나 이중등록제라나 이상한 얘기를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 도둑질 하려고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며칠 전에는 또 모여갖고 또 무슨 모의를 했냐, 이 도둑들이. 무슨 모의를 했냐면 호남 의석을 한 석도 줄이지 않으려고 충청도 의석 뺏어다가 호남 의석 그대로 유지하려고 선거일 전 평균 3년 전 인구 기준으로 인구 획정을 하겠다고 이런 모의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호남이 충청보다도 인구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석이 더 많습니다. 이제 세종시가 인구가 늘어나서 인구가 분구되려고 하는데, 여기가 지역구가 분구되려고 하는데 요거 못하게 하고 자기네들 광주, 전남, 전북에서 줄어들어야 할 이 세석을 소위 무마시키려고 하는데 이거 꼼수 아닙니까, 여러분? 김종필 총재가 작년에 작고하셔서 지금 계시지 않아서 그렇지만 김종필 총재가 살아계시면 뭐라고 얘기하셨겠어요? 아니, 충청도가 요새도 핫바지요. 이럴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충청권에서 절대 호남에다가 의석을 뺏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민주당과 그 도적이 누구라는 거는 이미 제가 얘기를 안 했지만 민주당과 민주당 1, 2중대, 3중대, 4중대 그 기생정당들, 그 사람들이 도둑들 아니겠습니까? 민주당과 기생정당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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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더 가관인 것은 이런 도둑대들한테 각종 편의를 제공해주는 국회 수장이 있어요. 이 수장이라는 사람은 이 도적대들하고 야합을 해서 예산안도 날치기 통과시키고 이제 선거법 또 패스트트랙 되온 법안 이거 그냥 또 한번 날치기 시키려고 하는데 이런 강행을 하려고 하는 여의도 저쪽에 앉아있는 수장 누군지 아시죠? 근데 그 사람도 문씨예요, 문씨. 예, 누군지 아시죠? 여러분, 그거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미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지만 그 아들을 갖다가 지역구 물려주려고 그런다고 그 짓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론에 다 나온 거 보셨죠? 아들한테 세습시켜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국회의장 문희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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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적대들이 예산 날치기하고 재미를 보더니 이제는 또 무슨 재미를 보려고 하냐? 국회의원 의석 나눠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예산 날치기 하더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이게 뭐냐? 요번에 또 의석 밖으로 싸움하면서 나눠 먹게 하려는 것은 우리 국회를 우습게 알고 우리 국민을 우습게 알고 우리 대한민국을 우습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연동제 비례제는 이제 꼼수와 이상한 걸로 주물럭거려갖고 편법으로 이제 완전히 누더기 괴물이 돼버렸어요. 이제 국민들이 알지도 못하는 연동제 이걸 갖고 소위 협잡과 소위 야바위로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우리는 강력히 그것을 반대하고 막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연동 비례제 즉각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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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고 5분만 하랬는데 제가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아니요 하면 우리 대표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근데 저기는 도적이 나타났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 코에 악취가 막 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썩은 비리의 냄새가 어디서부터 오고 있는지 잘 알고 계시죠? 이 문재인 정부가 역대 정부 중에 가장 종합 비리 세트 정부입니다. 울산시장 그래 선거에 개입하기 위해서 하명수사에 유재수라는 사람 수사하려고 하니까 감찰 중단시켜, 우리들 병원 부정 대출시키는 이 3대 권력 게이트, 그 진원지가 어딘지 아시죠? 그 진원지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국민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진원지가 어디입니까, 여러분? 진원지가 어디라고요? 여러분, 청와대에 소위 국가안보실한데, 여러분, 국가안보 흔들리게 하는 국가안보실, 경제망치인 경제수석실, 그 다음에 술 취해서 민간인 폭행한 경호실, 그 다음에 지금 유재수 무마한다고 유호 의혹에 들싸있는 민정수석실, 인사 개판으로 한 인사수석실, 국회에 와서 야당 의원들한테 삿대질하고 고함지르는 정무수석, 이 엉망진창 이 청와대 여러분 가만둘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유한국당과 애국시민 여러분이 들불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끝날게요. 이제 할 말은 많은데 이제 끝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얘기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 이 정부가 들어서서 부동산 설계한 사람이 김수현 실장이라는 사람이래요. 언론에서 보니까 김수현 실장의 재산이 이 정부 들어서 10억이 넘었다는 거예요, 아파트 값이. 자기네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아파트는 다 올려놓고 이제 부동산 때려잡겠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집값 올려놓고서는 이제 국민들한테 세금 폭탄 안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금 폭탄 맞으시겠습니까? 이 문재인 정부에 저항하시겠습니까? 경제 망쳐놓고 뻔뻔한 정부, 국민한테 세금 안기는 정부, 문재인 정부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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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반드시 지켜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자유민주 지켜내자 세 번 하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민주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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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